샬롬. 오늘은 영상을 왜 켰는고 하니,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우리 할배 할매 선교 스토리 취지와 또 사역의 장이 어딘가, 또 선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쭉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저희들의 사역의 장은 이제 그 오지에 다니면서 도시로부터 내륙에 뚝 떨어진 그런 오지에 다니면서 이제 복음을 전한다. 5명이 됐든 10명이 됐든 20명이 됐든 핵심적인 것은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핵심 구절, 복음의 핵심 구절을 전하고, 그리고 찬송가 411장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이렇게 이제 오지에 다니면서 이 복음의 핵심을 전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열매는 우리 하나님께서 맺으시겠죠. 맺으시겠죠. 우리는 복음의 씨를 뿌리고 다니면 돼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 참고될 만한 영상을 한번 봤으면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 지난번에 다녀왔던 영상이라도 있으면 한번 보여주시면 좀 그림이 그려질 것 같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 다녀왔던 영상을 한 부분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참 부족한 게 많죠. 촬영도 잘 안 되고 어설프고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 군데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구나, 이렇게 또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우리 어린이들 이거 하나씩 줘요. 영상 잘 보셨는가요? 예. 캄보디아 우리 할매 할배들이 가면 이렇게 여러 마을을 다니면서 만나는 주민들과 어린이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뭐 그들에게 그 선물이래 아까 영상에서 봤지만 그날은 그 과자를 좀 했거든요. 한국 돈으로 5,000원이면 캄보디아 과자 엄청 많이 삽니다. 엄청 많이 사요. 그 과자를 이렇게 주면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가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 거야. 요한복음 3장 16절 암송했죠. 그리고 찬송가 411장 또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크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그들과 함께 이렇게 찬양을 하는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그 캄보디아에 보내주시는구나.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어린아이들과 함께 찬양하고 암송하고 하는 시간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정말 즐거워요. 기쁘고요. 내 영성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네, 제가 그 영상에 저의 표정을 봐도 정말 행복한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이 선교라는 게 그래요. 의무적으로 하면 참 힘들죠. 근데 기쁨으로 즐기는 거예요. 즐기는 그 자체를 즐기는 거예요. 우리가 여건되는 대로 오지에 다니면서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 복음 전하네.
그래요. 이 선교는 축복인 것 같고요. 선교는 나를 위해서 주신 사명 같아요. 저희들이 이제 7월 29일부터 8월 3일까지 다녀오게 되는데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또 갔다 와서 그것을 어떻게 선교했는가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고도 하고 또 선교의 기쁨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평안하십시오. 우리 할배 할매 화이팅!